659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항식 px가 이걸 만족한다고 했네요. 그러면 x에 대한 항등식이고요. 좌변이 완전제곱식이니까 우변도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고, 전개를 해보면요. X제곱에 마이너스 3ax 그리고 플러스 2a제곱 플러스 4고요. 그리고 판별식 하면 되겠죠? 9a제곱에 마이너스 4 곱하니까 마이너스 8a제곱 마이너스 16은 0이고 a제곱 마이너스 16이 0이니까요. 우리 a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될 거고요. 자, 요 식을 정리해보면 x제곱에 여기는 이제 플러스인 거 마이너스인 거 두 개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2x 그리고 플러스 요거는 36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완전 제곱식 되는 거죠. X 플러스 마이너스 6의 제곱. 그러면 한번 써보면요. Px 플러스 2의 제곱 2, 여기서 x 플러스 마이너스 6의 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 항등식이니까요. 그냥 x에다가 1을 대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항등식이니까. 그러면 p1 플러스 2의 제곱 2, 여기 이제 1 넣어서 제곱하면은 49가 되거나 혹은 25가 돼요. 그러면 p1 플러스 2는 되는 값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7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러면 p의 1은 되는 값이 여기서 2를 빼면 되니까 5거나 마이너스 9거나 여기 2를 빼면 되니까 3이거나 마이너스 7. 요걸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8이 되겠네요. 정답은 2번이고요. 여기서 px 자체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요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 있는 px 플러스 2라는 식은 우리가 그냥 x 플러스 6일 수도 있고요. 이거 자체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일 수도 있고요. X 마이너스 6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x 플러스 6일 수도 있어요. 자, 요거랑 요거랑은 부호가 서로 반대, 요거 두 개도 부호가 서로 반대. 완전 제곱이니까 여기 x계수가 마이너스인 것도 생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총 4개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P1이 4개가 나온 거예요. 알겠죠? 요거 식 쓸 때 그냥 x 플러스 6 아니면 x 마이너스 6이네 하면서 이렇게 두 개만 푸셨다면 이거 둘 다 부호가 바뀐 걸로 완전 제곱 똑같죠. 이거 중학교 3학년 때 이런 거 많이 해봤던 것 같은데 이거랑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의 제곱이랑 똑같아요. 이런 거 해봤죠? 그죠? 요런 내용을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